제가
네. 이거는 제가 아는 지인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 물건은 확실하고, 네, 구글 보여드릴게요. 30만 원입니다. 상태 양호하고요. 디자인도 좋습니다. 물건은 확실해요.
자, 내점 가격이 30입니다. 30. 자, 우선 10만 출발합니다. 10만. 10만. 자, 한번 봐주시죠. 자, 보시고요. 자, 보시는 동안에, 자, 이것은요.
이거는 이제 고려시대 광고병이라고 하는데 물건은 확실하고요. 여기 좀 알이 조금 여기가 이 부분이 좀 수리가 됐어요. 옛날 같으면 이게 상당히 비싸죠. 골동품 가게에서 60만 원 하는데 저는 15에 넘기겠습니다.
아니, 일단 내점 가격이 워낙 안 나왔으니까. 자, 우선 광고병. 자, 5만 출발합니다. 5만. 10만 갑니다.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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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유가 있다고 하는데. 자, 천천히 올라가 볼까요? 자, 7만 갑니다.
목 부분에
7만. 7, 7. 7이 안 나오면 가격 차이가 너무 나죠? 하나 드릴까요? 이거 5만 나오네. 10만 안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백자인데요. 여기가 조금 그래도 깨진 건 아니에요. 신유가 좀 있는 건데 모양 상태는 목 부분은 깨진 거 뭐 수리한 거 하나도 없고 요거는 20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요. 자, 20부터. 자, 20. 자, 20 감사하고요. 자, 25 갑니다. 25. 이까지 들고 오실 때는 팔라고 갖고 가지고 나오셨으니까 제가 도자기에 대해서 설명은 부족한 부분은 우리 소장자께 설명이 제일 낫죠. 자, 25. 25.
23.
23 나오고, 자, 25 갑니다. 25. 25. 앞으로 보이고 뒤로 보이고 25.
하나 먹읍시다.
25. 자, 27 갑니다.
27.
자, 29 갑니다. 뭐 거의 다 왔네. 30만원을 지금 말씀하시니까 한번 보십시오. 예.
이거는 확실해요. <laughs>
자, 25 나오고, 30, 27 감사하고, 27하고, 자, 30 나오고, 이제 30 나왔네요.
27 내가 했는데.
자, 32 갑니다.
33.
33 가고, 35 갑니다. 38 갑니다. 역시 작품은 보는 사람이 찾는 거예요.
37.
38.
37.
37 감사하고요. 자, 38 갑니다. 38. 38. 자, 39 갑니다. 39.
들으세요.
39 없으면 38에 여보세요.
이거 저희 사장님한테.
아니, 이분이 그렇죠.
아까요.
자, 38에 자, 낙찰합니다.
요분이요.
이거는 고려시대 건데 색깔이, 빛깔이 상은 못 가도 좋아요. 그런데 여기가, 여기 모양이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가 좀 깨진 게 흠이라면 흠이죠. 그리고 요거는 저기 삼감으로 되는데 좀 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일갈 저가 15에 드리겠습니다.
사진 보세요.
물건 좋아요. 근데 여기가 좀 깨진 게 흠이에요. 여기 다 모양 들어가 있는 건 좀 디자인이 특이한 거예요.
시대가 시대 언제라고 그랬죠? 자, 고려시대. 이 안에 무늬가 좋네요.
무늬도 좋고 이거 삼감으로 들어가고 도안도 좋은데 수리가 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일갈해서 15만 원 되면 진짜 싸게 드립니다. <laughs> 더 드리는 거예요.
그 어디가 수리된대?
수리된 부분이 이쪽이에요, 이쪽에. 여기.
살이 없나요?
살이, 아, 제살 보시구나.
제 살인데 이제 수리가 들어갔다 그래서 내가 싸게 그냥 드리는 거예요. 이거 빛깔만 해도 이것만 해도 얼마예요?
자, 설명, 더 이상
물건은 확실해요, 확실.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10만 출발합니다. 10만. 자, 한번 보시고, 10만, 10만. 자, 10만 없으면, 일단 조금 옆에서 두께 어채 치우지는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설명드릴게요.
아이고, 이제 사보자.
요것도 이제 백자 이렇게 사발인데 여기가 알타구가 좀 빠졌어요. 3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굿 보세요.
자, 3만 나오고 4만 갑니다. 4만. 4만. 자, 4만 나오고 5만 갑니다. 5만. 5만. 사장님, 만 원에 더 안 가실라고. 5만. 5만 없으면, 자, 4만에 대치동 낙찰합니다.
요것도 고려시대인데 여 속에 그림이 다 그려져 있어요. 뭐 깨진 건 없고 이제 좀 빛깔 때문에 그런데 요거는 제가 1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근데 유술이 된 건 됐다고 얘기하지. 반품 나오거든.
아니 육시를 넣었어요. 한번 보세요.
있어요.
이제 사장님이 보세요, 이제. 거기,
그러죠, 그러죠. 자, 미처 보지 못한 유수리가 있습니다. 안에 도장은 아주 저기 깊이가 있고요.
뭐 여기 오지 나
자, 우선 자, 3만부터 출발합니다. 5만 갑니다. 5만. 유수리가 있으니까 이제 가격을 좀 변동시켜야 되겠죠. 5만.
사망.
4만 나오고 5만 갑니다. 5만, 6만 갑니다. 6만. 6만. 유수리 있는데 5만. 6만원 되겠어요? 아까 10만 말씀했는데 유수리가 아까 못 본 그것이 있으니까.
이거 일갈 그냥 갖고 가셔.
이분이 찍었어, 이분이.
일갈로.
요건 말고
아니요, 이렇게 같이 싹 돌아서 일갈로 갖고 가셔.
일걸로 그러면 얼마?
이게 20만 원.
10!
자, 10 나오고 그럽시다.
붙어보자, 한번.
15 감사하고 15, 17, 17, 18.
17!
거리다?
아, 요거까지.
요거 접시 빛깔 진짜 좋은 이 정도면 모양이 이쁘잖아.
18, 19, 19,
장산에 가까웠어.
19.
강진청자.
그래요.
자, 이거 강진청자라고 합니다. 19.
시중에서 100만 원 넘게 파는데.
좋아.
사실은 여기 분들 몰라 그러는데 이거 하나만 해도 20만원짜리 이거 하나만 해도.
그러니까 내가 싸게 드린다 그랬잖아요.
이게 진짜 최상 고급 청자거든.
자, 18, 19. 지금 현재 손해보신다고 많이 말씀하시네요. 자, 19, 20. 20, 21.
처음이라 내가 싸게 드린다. 처음에 여기 처음 와서 싸게 드린다.
20, 21, 21, 22. 22, 23. 가격을 아신 분들은, 작품을 보신 분들은 바로바로 손에 올라갑니다.
이게 이 한마디에 올라간
23, 23, 24, 25, 26,
색깔도 더 좋은 거야.
26. 아까 이 한 작품이 20만 넘는다고 하죠. 26 없으면 혼자 25까지 따라 감사합니다. 자, 25에 석정 낙찰합니다.
20.
자, 하나만.
자, 그 다음 이거.
요거는 저기 필사라고 해서 문방사우에 들어가는 건데 요거는 모양 상태가 깨진 건 없어요. 3, 5에 드리겠습니다.
자, 문방사우 35만.
35.
자, 내정가 35만. 다 뭐 여러분들 보시면 전문가들은 다 아시겠죠? 자, 일단 그런다 하더라도 자, 10만
모양이 이뻐요.
10!
출발합니다.
10!
20 갑니다. 20, 20, 25 갑니다. 자, 한번 보시고요.
자, 30 나오고 35 갑니다. 35.
조금만 더 쓰셔. 아까 싸게 갖고 왔어요.
35 나오고 37 갑니다. 37, 38 갑니다. 39 갑니다. 40, 41 갑니다. 42 갑니다. 42. 마이크가 안 나오고 돈이 안 나오네. 40. 42 갑니다. 42. 42. 42. 조금 시간을 끌까요 말까요? 자, 세 번만 여쭤보고 끝내겠습니다. 42, 42, 42 없으면 41에 낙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요? SK요?
예, 41. 42 드릴까요? 41, 41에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나만
자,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자, 해태상. 해태상 두 마리. 자, 3만 출발합니다. 3만, 두 개, 3만, 3만, 4만 갑니다. 자, 4만 갑니다. 4만. 자, 4만 갑니다. 4만. 4만. 3만 정도. 3만. 5만까지 가야 돼. 보통 3만 정도 나와요.
4만 원을 해야죠.
자, 3만 5천.
짝인데. 그래도 해태는 뜻이 좋잖아요.
마이클 3만 5천. 자, 4만 갑니다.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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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5천.
옛날에 광화문에도 놀라지 말라고 해태를 딱 해놨잖아요. 해태 갖고 있으면 좋아요. 4만 원은 줘야죠. 4만 원 아무리 못해도 짝인데.
자, 4만. 한 사람이 계속 버티세요. 우리 5천원 가지고 어찌 하겠습니까? 자, 4만 안 나와서 3만 5천.
모르겠. 어느 사장님 35,000원 해요.
아니, 따지지 말고. 그래? 3만 5천에 대치동 낙찰을 합니다. 또.